세계 곳곳에서 발견된 거대한 바퀴 자국. 몰타, 터키, 스페인, 미국까지 각기 다른 대륙에서 발견된 깊고 정교한 바퀴 형태의 홈들. 자국의 깊이는 일정하지 않고 마치 벽을 타고 오르듯 경사가 이어진다. 더 놀라운 점은 이 흔적이 형성된 시점이다. 몰타의 바퀴 자국은 해수면 아래까지 이어져 있는데 이는 빙하기 이후 해수면이 상승하기 전, 즉 최소 칠천 년 전에 형성되었을 가능성을 말한다. 하지만 인류가 바퀴를 발명한 것은 기원전 삼천오백 년경. 수천 년의 시간차가 존재하는 이 바퀴 자국은 인류가 바퀴를 발명하기도 전에 만들어졌다는 것인가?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이 바퀴 자국의 간격이 현재 철도 레일의 표준 폭과 유사하다는 점이다. 일각에서는 이 흔적이 고대의 대형 수레길이라는 가설을 부정하며 더 거대한 운송 장비 혹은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이동 방식이 존재했을 가능성을 제기한다. 심지어 일부 자국은 암석이 녹은 듯한 흔적을 보이며 초고온에서만 형성될 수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. 그렇다면 단순한 바퀴 자국이 아니라 고대에 사용된 어떤 미지의 기술이 남긴 흔적은 아닐까? 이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다. 말거나 믿거나.